뭐고 회오리는 뭐고 풀은 뭔데?
풀는 어, 여기에서 풀 이렇게 나오는 거고, 회오리는 이렇게 돌돌해서 이렇게 뒤집어 나오는 거야.
회오리. 물은?
불?
물.
물? 물파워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어, 그럼 불 파워는?
자, 불?
불 파워. 어.
불파워는 어, 이렇게 스피드 이렇게 돼.
어. <laughs> 알았어.
그러면 나 회오리 할게.
어.
자, 한다. 좋아? 힘 다 채우고
오.
잡아야지.
힘 다 채웠대. 하나, 둘, 셋.
아이, 이모는 어, 풀파워랑 물파워 있고 나는 어, 회오리 파워랑 어, 불파워 있다.
어.
시작. 자, 나 불파워 한다. 아니, 들지 마. 이모는 물파워 할 거야, 불파워 할 거야. 물파워? 자, 한다. 그럼 이모가 잡아야 돼.
잡을 수 있게 던져야지.
갔다 엄청 빨랐어.
아, 나 이제 불 파워.
아니, 이모는 불파워 없잖아. 어? 어?
미안. 이제 잠깐 쉬는 타임. 알았어.
그러면 엄마, 엄마는 풀파워랑 어, 물파워 있다.
엄마는 돼지 파워.
알겠다. 나는 해오이, 나는 해오이 파워 할게.
엄마, 어, 알았어.
아니, 나 불파워.
알겠어.
한다.
꿀꿀.
<laughs> 잡아야지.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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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꿀.
줘. <laughs> 야. 자, 한다.
꿀.
<laughs>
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 엄마 꿀꿀이 에너지 채우고 있다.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야. 그렇게 던지는 건 탈락이야.
탈락.
엄마는 풀파워고 나는 불, 아니, 나 물파워다.
엄마는 돼지 파워.
안 돼. 돼지 파워 금지.
그만 고양이 파워.
고양이 파워 금지.
어, 엄마는 동물 좋아해서 동물 파워 할래.
동물 파워 없음.
엄마 안 할래.
어? 엄마 삐졌네.
그러면 나 고양이 파워, 엄마는 돼지 파워. 자.
내가 고양이 할래.
아니, 내가 고양이야.
내가 고양이 할래.
아니, 엄마 코몽이야. 아니.
아, 그럼 엄마는 멍멍이 파워?
어, 나는 마, 나는 고양이 파워다.
알았어. 알았어, 멍멍이 파워. 알겠어.
뭐?
어, 근데 고양이 입에서 멍멍이 소리가 나는데?
자.
야옹!
그렇게 했더니 엄마 돼지잖아. 아니, 엄마 개잖아. 멍멍이.
너는 근데 고양인데 멍 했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야옹야옹 했어.
알겠어. 다시 해봐.
깜빡하고 했어. 이, 양!
어.
이양! <laughs> 이렇게.
개?
아니, 이왕왕 이렇게 해야 돼. 이. <laughs> 탁구, 웨이, 셋, 고! 야! 한다. 자, 친다.
고양이는 그렇게 돌지 않아.
아니, 좋아서 힘 채우는 거야.
아, 힘 채우는 거야? 어? 근데 방금 전에 고양이 입에서 방구 소리 났어?
아니야.
이렇게.
엉뚱이었어?
아니야.
고양이가 엉뚱이었어?
아, 알겠어. 알겠어.
나 지금 삐졌어.
어, 화났어?
빨리 미안해. 어?
사과해. 하은이한테 사과해. 어, 빨리 하은이한테 사과해.
그러면 탁구 게임 못해.
맞아, 사과해. 빨리 사과. 어.
빨리 사과해. 나 지금 많이 화났어.
나 어린이날 선물 받았다. 예쁘지 않아?
하은이 화났어. 빨리 사과해. 사과해. 엄마 돼지 사과해.
알았어, 이리 와봐. 엄마가 사과해줄게.
엄마 사과한대 하은아.
엄마가 사과, 사과하면서 선물해줄 거야.
하은아 울어? 어, 방구 파워.
알았지? 어, 방구 파워 봐봐.
그러면 <laughs>
저게 뭐야?
침 묻혔잖아. 축축해.
어, 거기 치마 무슨 엄마 팔에 했는데?
아, 자, 한다.
방구 파워 제일 세.
야, 망고파 안 돼.
그러면?
어, 강아지 봐봐. 더 강해.
아,
자, 엄마 누가 할래? 나 고양이.
엄마도 고양이.
아니, 나 고양이.
고양이.
아니, 내가 고양이야.
그럼 엄마 뭐해?
호몽이.
호몽이 방금 전에 했잖아. 엄마 다른 거.
어, 누구?
모찌에 모찌.
아니면 나, 그러면 나 만두.
만두?
응, 엄마는?
어, 엄마는 그러면 이번에는 사자 파워 할게.
하자, 파워.
아, 호랑이 파워 할게.
알겠어, 한다.
어.
에? 이야!
어, 하연아 사과해.
미안해.
엄마 얼굴에 이렇게 던지면 아야했어.
자.
어후. 어후. 어후.
에?
아, 머리야. 어, 어지러워.
어지러운 거 안 되거든. 에이? 자, 자, 한다. 엄마 졌다. 잡아. 아니면 엄마. 엄마 그러면 엄마 파워 할래?
엄마 파워?
어.
엄마 파워는 아기 소리 내야 되는데 괜찮아?
아니? 아니면 강아지 파워?
엄마 멍멍이 파워?
아니면 멍멍이 파워? 아니면 뭉치 파워?
방구 파워 할게 그냥.
알겠다. 줘.
음.
<laughs> 아니 여기 넘어가면 안 된다고.
아, 알겠어. 미안해. 엄마 이제 잠깐만.